지금 저는 대한민국 대표 오일장인 정선 오일장에 나왔어요. 와, 저 회사가 모란 쪽에 있어서 근처에 있어서 모란 오일장에 저희가 종종 가는데 거기랑은 또 달라요. 왜냐면 수도권에서 느낄 수 있는 서울 느낌의 장이 아니라 실제로 서울과 뚝 떨어져 있는 강원도의 국내 대표 오일장. 그래서 먹거리, 볼거리, 즐길거리 자체가 이 수도권이랑 좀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아, 오늘 엄청 기대됩니다. 군침이 돌아서 발음도 안, 안 좋아요. 어이구, 어이구. 그러면 일단 날씨도 좀 쌀쌀해졌으니까 따뜻한 거 하나 먹으러 들어가 볼까요? 장터하면 또 떠오르는 게 국밥집. 주모 국밥 하나 말아주쇼. 탁주도 한 사발. 그래가지고 국밥과 함께 탁주를 먹는 그런 장면들이 우리 어렸을 때 드라마에 많이 나왔는데, 그런 사람들이 보통은 장돌뱅이라 그래서 오일장이랑 전국의 장을 떠도는 사람들이었어요. 이렇게 옛날에 정치를 그대로 살려서 얼굴도 해학스럽게 좀 이렇게 잘 담아낸 것 같아요. 귀엽게. 어렸을 때 보면 실제로 벌집들을 많이 본 적이 있거든요. 근데 딱 보면 꿀이 들어있기가 쉽지가 않은데, 와, 이거는 안에 환공포증 있는 사람들 무섭겠다. 이 원형 안에 벌, 벌들이 다 꿀을 넣어서 꽉 차 있어요. 와, 되게 맛있겠다. 한번 떠먹어 볼 텐데 기대되네. 아삭아삭하겠지? 장난 없다. 이거 진짜 이게 살아있네. 음, 인삼맛 같은 게 나. 벌들이 하나하나 알차게 채워서 그런지 딱 씹었을 때 과자 맛 같은데 끝맛이 엄청 달아요. 음, 당뇨 있는 분들은 마시면, 먹으면 안 되겠다. 우리가 와, 이거 맛있으면 그냥 꿀맛이다 꿀맛이다 하는데 그거 꿀맛이 아니네. 이게 진짜 꿀맛이네. 음, 이거 오천 원짜리도 있을, 찾아보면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오천 원에 세상 단맛의 끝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음, 맞나 맞나. 지금 시장을 돌아보는데 전 세계 시장만의 특징이 다 다른 것 같아도 시장하면 느껴지는 이 풍성함과 그 다음에 이 활기, 활기가 넘친다 그래야 되나? 사람들이 뭔가 팔 게 있고 살 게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뭐 큰 대화, 많은 대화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주고받는 것들이 있잖아요. 물건도 주고받고 인생도 주고받고 돈도 주고받고 막 이런 부분들이 느껴져서 굉장히 활기가 넘쳐요. 날씨가 쌀쌀했는데 여기, 여기가 따뜻하지도 않아. 근데 뭔가 이 활기 느낌, 넘치는 이 느낌 때문에 아, 몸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 벗어도 되겠는데? 구경하는 것만으로 좋아. 이게 솔직히 브랜드가 아닌데도 이 정겨움이 있잖아요. 신발도 그렇고 내 발이랑 맞는 사이즈가 뭐가 있을까? 이거 봐, 이거 봐. 아니, 너무 귀여워 이거. 어?
어떻게, 어떻게 그냥 넘어가요, 이거. 세상, 세상 귀여운데. <laughs> 누구랑 찍은 거야? <laughs> 아니, 아, 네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네. 올챙이 국수를 시키려다가 여기 이모님이 엄청 추천하셔가지고 지금 콧등치기, 코를 탁 친다는. 그 다음에 메밀하면 보통 시원한 냉면이 생각났을 때 이거 온면이에요. 그래서 아, 이 평소에 먹어보지 못한, 냄, 느껴보지 못한 이 면의 냄새가 나서 한번 먹어볼게요. 콧등을 진짜 치는지 안 치는지. 짠. 와, 군침 돌아. 음, 약간 칼칼한데 콧등을 치진 않아요. 그냥 기가 막힐 정도로 맛있네요. <laughs> 응? 맛있어서 빨리 먹다 보니까 젓가락으로 코를 치겠네. 김치도 전라도나 경상도 맛이 아니라 강원도 맛도 아닌데? 어머니 손맛인가? 왜 이렇게 맛있지? 뭐랑 비슷하지 않아요. 개인적으로 맛은 연하게 해서 이게 지금 뭐 호박도 들어가 있고 파래김 같은 게 들어가 있어서 약간 연한 된장국에다가 면을 집어넣는 느낌이 있어. 그러니까 된장 거에 들어가는 된장 맛은 아닌데 먹어봐야 알 것 같아. 버섯도 그렇고. 와, 맛있네. 특색 있어, 특색 있어. 이거 강원도 우리가 장터 가면 꼭 있는 게 메밀전병, 배추전 막 이런 거잖아요. 맛이 똑같을지 볼게요. 궁금해. 맛있어.
와우.
맛있어. 연한 맛이 아니라 음, 정선 맛이에요. 정선아 사랑해. 음, 맛있다, 맛있어. 음, 와, 정선에 꼭 오십시오. 이게 만 원어치예요. 와, 막걸리 하나 딱 하면 끝내준다 진짜. 음.